안녕하십니까. 오늘의 미국 김동찬입니다. 이제 며칠 안 있으면 미국의 선거가 실시됩니다. 11월 2일 잊지 마십시오. 선거는 신성한 주권 재민의 권리 행사입니다. 자, 우리들 삶에 누군가가 결정을 하고 그 선택권을 자신들이 가져간다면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할 겁니까? 지금의 상황에서 우리의 운명에 대해서 다른 분들이 결정한다면 누구나 다 저항할 것입니다. 근데 사실 이런 일들이 비록 얼마 전까지 늘 있어왔던 일들입니다. 소수가 국가 전체의 운명에 대해서 아니면 특정 사회 전체의 운명에 대해서 선택하고 결정을 해왔죠. 바로 이러한 사회가 왕이 다스리는 사회였죠. 근데 왕이 혼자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결정을 하고 선택을 하자 일부 사람들이 이제 저항을 했죠. 그래서 그들이 함께 선택하고 결정을 내리는 귀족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랫동안 이 지구상에는 왕과 귀족들이 선택하고 결정을 하는 그런 구조로 진행이 되어 왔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상황에 시민들이 계속해서 저항하고 우리에게도 선택과 결정권을 달라라는 그런 이 권리 쟁취를 위한 기나긴 투쟁이 있으면서 전 세계는 이런 시민들이 스스로의 권리를 이행하고 그럼으로써 선택과 결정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사회로 바뀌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날 이야기하는 민주주의 사회의 시민사회, 이렇게 이야기가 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미국이라는 나라에서 민주주의, 현대 민주주의의 틀을 잡은 미국이라는 나라의 시민으로 살고 있습니다. 물론 시민의 조건을 갖추지 못해서 투표권을 갖고 있지 못한 분들도 많이 있지만 미국의 시민들은 누구나 미국의 운명에 대해서 함께 선택하고 결정을 할 수 있는 그런 권리를 가지고 늘 선거에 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것을 투표라고 하죠. 미국 대통령 선거의 일반적인 투표율을 보면 보통 한 63%, 64% 이렇게 나옵니다. 대개 낮다고 판단을 하지만 그러나 그 당시 인구조사에 나온 만 18세 이상 투표 가능한 인구 대비 투표율을 계산했기 때문에 그렇게 나왔지만 실제로 여기에는 투표권이 없는 외국인들도 있고 또 유권자 등록을 하지 않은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유권자 등록을 한 사람들 중에서 투표를 계산하면 평균 80% 이상의 투표율이 나옵니다. 그래서 내가 참정권을 행사하겠다고 생각하고 있는 분들의 기준으로 투표율을 보면 미국이 투표율이 결코 낮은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 미국 사회는 투표율을 보면서 여러 가지를 판단을 하는데, 특히 다인종 다민족 사회인 미국 사회에서는 어떻게 보면 숫자가 가장 많은 인종이나 민족이 가장 큰 영향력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겠지만, 실제 내용을 들여다보면 누가 유권자 등록을 많이 하고 투표를 많이 하는가에 따라서 미국 사회에 대한 영향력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지금으로 보면 이제 백인들이죠. 미국 사회에 한 60% 가까이 되는 백인들이 많이 있지만, 백인들은 늘 정책과 이념에 따라서 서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이분들은 결집된 힘을 사용하기보다는 원래 많은 숫자 속에서 그들의 영향력을 믿고 이제 선거를 하는데, 여타의 많은 소수 인종들과 민족들은 그와 반면에 되게 결집된 투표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특정 선거 기간 동안에 어떤 인종이 어떤 결집된 힘을 가지고 움직이는가에 따라서 대통령의 단락에 큰 영향력을 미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가장 가까운 예로 오바마 대통령 때 흑인들이 대거 나오고 나머지 소수계들이 이제 최초의 유색인종 대통령이라고 생각하고 투표에 나오면서 오바마 대통령이 압도적으로 선거에서 이겼던 것을 우리는 기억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수계의 생존 방식, 소수계가 미국 사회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방식은 유권자 등록과 선거 참여입니다. 물론 결집된 힘으로 그야말로 voting power를 만들어내는 것이죠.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미국 사회에 소수계에 대한 그런 투표권은 없었습니다. 그러나 흑인들이 끊임없이 민권운동을 하면서 소수계에 대한 투표권들이 이제 일반화되었죠. 그러면서 지금도 여러 주에서는 소수계의 투표 참여를 제한하고자 하는 그런 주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연방정부와 함께 이 부분에 대해서 서로 이 충돌을 일으키면서 여러 문제들을 발생시키고 있는데, 그러나 미국의 대세는 소수계의 결집된 힘으로 이 영향력을 미치고자 하는 그런 투표, 유권자 등록 이러한 권리 운동들이 곳곳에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제는 우리는 미국 사회의 아시아계임에서 한국계 소수계입니다. 지난 이민 119주년이 되는 올해 봤을 때 우리들은 많은 이 정치적 어떤 영향력들을 키우는데 성과를 가져왔습니다. 특히 지금 연방의회에는 4명의 연방 하원이 한국계 하원 의원이 올라와 있습니다.
이것은 소수계로서 상당히 큰 이 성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미국 사회에서 0.1%도 안 되는 한인 사회가 이 정도의 정치적인 영향력을 키울 수 있다는 것은 그동안에 끊임없이 유권자 등록과 투표 참여 운동, 그리고 우리가 미국 사회에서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커뮤니티로 발전해야 된다라는 끊임없는 노력 속에서 나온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선거 때만 되면 많은 분들이 저희와 같은 이런 참정권 운동을 하는 기관에 전화를 걸어서 이번에 누구를 찍어야 될지 문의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특히 누가 우리 친한파 정치인이고 우리 한인 커뮤니티에 좋은 사람인가 이렇게 물어보는데 딱히 누구라고 지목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일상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기준들을 보면 첫째, 그분들이 늘 한인들과 함께 한인 커뮤니티뿐만 아니고 전체 커뮤니티를 위해서 활동을 해왔는가, 이걸 자세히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선거에 나오면서 자신의 공약을 가지고 우리 한인 커뮤니티에 와갖고 그것을 얼마나 열심히 설명하려고 했던가, 이건 누구나 다 알 수 있는 내용입니다. 특히 한인 언론을 통해서 어떤 정치인 후보가 커뮤니티에 와서 자신의 공약을 설명하고 했다, 이런 것은 늘 신문이나 언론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우리 한인들은 미국 사회의 소수계고 이민자입니다. 바로 이러한 소수계와 이민자들을 위한 정책을 내놓고 활동을 하고 또 그것이 이루어지도록 우리와 함께 노력한 정치인들, 바로 그들이 친한파 정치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내가 사진을 많이 찍었다고 또 내가 옆집에 살고 있어서 잘 안다고 이분들이 늘 친한파 정치인이 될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 가지 기준에 근거해서 잘 살펴보면 선거에서 누구를 찍어야 될지 판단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미국의 유권자 등록 운동을 보면 주별로 이민자들이 많은 캘리포니아나 뉴욕 같은 경우는 한 80%대의 턱걸이를 합니다. 그러나 이민자들이 그렇게 많지 않은 미국의 주들을 보면 대부분 80% 이상, 거의 90%에 가까운 유권자 등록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에 투표 참여율도 80% 이상의 투표 참여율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그들이 늘 강력한 영향력들을 행사하는 주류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 반면에 이민자들은 60%에도 미치지 못하는 유권자 등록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민자들은 늘 미국 사회에서 소외받기 일수입니다. 우리가 유권자 등록률 80% 이상, 투표 참여율 80% 이상을 보인다 그러면 우리도 미국의 주류사회에 버금가는 영향력들을 가질 수 있는 것입니다. 소수계라고 숫자로만 우리가 늘 미국 사회에서 소외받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러한 유권자 등록과 투표 참여를 주류사회만큼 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소수계로서 소외받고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자, 이제 선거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제 누군가가 우리의 한인과 가까운 이 정치인인지는 여러분들이 앞에 말씀드린 세 가지 기준에 따라서 판단하시면 되고, 이번 선거에서도 80% 이상 투표 참여율을, 유권자 등록한 분들이 거의 80% 이상 참여율을 만들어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장기적으로 80% 이상 유권자 등록률, 80% 이상 투표 참여를 통해서 미국 사회에서 인정받고 존경받는 커뮤니티로 거듭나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또 소수계가 미국 사회에서 인정받고 생존할 수 있는 하나의 기준이 되는 것입니다. 선거는 주권 재민의 신성한 권리입니다. 여러분이 미국의 주인이라고 생각한다면, 투표권이 있다고 생각한다면 11월 2일 한 번도 빠짐없이 투표에 참여해 주시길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미국 김동찬이었습니다.